품위 지키며 거절하는 방법입니다. 살다 보면 거절 못해서 인생이 피곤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다 참다 결국 손해보는 쪽은 항상 착한 사람이죠. 거절은 무례가 아닙니다. 방식이 문제일 뿐입니다. 품위 있는 거절의 기본 원칙 세 가지. 첫째, 설명하지 마세요. 거절하면서 이유를 길게 늘어놓는 순간 상대는 설득할 틈을 찾습니다. 품위 있는 거절은 짧고 단정해야 합니다. 이번엔 어렵습니다. 그건 제 사정상 힘듭니다. 여기까지면 충분합니다. 둘째, 미안해하지 마세요. 사과가 많을수록 상대는 내가 우위라고 느낍니다. 고개 숙인 거절은 결국 다시 요구를 부릅니다. 정중하되 미안해하는 태도는 버리세요. 셋째, 말투는 부드럽게, 내용은 단호하게, 소리는 낮게, 표정은 차분하게, 말은 딱 끊어야 합니다. 부드러움은 말투로, 선은 내용으로 긋는 겁니다. 상황별 품위 있는 거절 문장. 돈 빌려달라 할 때, 금전거래는 하지 않는 편입니다. 일을 떠넘길 때, 그건 제 업무 범위를 넘습니다. 반복적으로 부탁할 때, 이미 말씀드린 답변은 변함없습니다. 사적인 요구를 할 때, 그 부분은 개인적으로 선을 두고 있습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거절 습관. 언젠간 도와줄 것처럼 말하기, 변명하면서 자기 합리화하기, 웃으면서 넘기기. 이런 태도는 거절이 아니라 다음 요구를 예약하는 행동입니다. 마지막 조언, 품위는 참을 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선을 지킬 때 생깁니다. 거절 뒤에 남는 사람은 내 인생에 남아도 될 사람이고, 떠나는 사람은 원래 떠날 인연입니다. 거절은 인연을 거르는 가장 깨끗한 방법입니다.